여론TV와 대윤방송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석열 후보의 최근 소식들을 묶어서 전해드리고 국힘당 홈피의 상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선 여론조사 결과 방금 올라온 아주 최신 여론조사 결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피플네트웍스 리서치에서 조사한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48.3%, 이재명 후보 32.2%로 격차가 갈수록 벌어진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12일과 13일 전국 1,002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윤 후보가 48.3%, 이 후보가 32.2%로 윤 후보가 16.1%포인트 앞섰습니다. 지난주보다 윤 후보는 2.5%포인트, 이 후보는 1.9%포인트가 각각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서 양 후보의 격차는 16.1%로 확대됐습니다. 방금 대선 여론조사에서 전해드린 대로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발목을 잡는 암초가 있습니다. 여당도 아니고 내부입니다. 내부에서 총질하는 이준석의 패악질이 극에 달하고 있는데 마침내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이 정면 충돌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데일리안의 보도입니다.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대선 선거대책위원회 구성에 나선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대표가 당 사무총장 교체 여부를 놓고 정면으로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수백억 원의 예산이 소요되는 대선 자금을 총괄하는 사무총장 자리를 놓고 윤 후보 측에서 이준석 대표가 임명했던 한기호 사무총장을 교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탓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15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에 불참했습니다. 자, 대통령 후보가 되면은 모든 당무의 최우선 집행권이 후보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예산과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 사무총장이나 또 여의도 연구소장, 이런 중요 자리는 당연히 대통령 후보가 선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놓고 지금 사사건건 그동안 발목을 잡아왔던 이준석이가 마침내 그 악마의 얼굴을 드러낸 것입니다. 한기호 총장은 어제 이준석 대표를 직접 만나서 자신의 거취를 일임하겠다면서 사실상 사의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은 이준석이는 언론에 떠버릴 것이 아니라 윤석열 후보와 이 문제를 상의를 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에게 사무총장 선임권을 위임하는 것이 당 대표로서의 당연한 아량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이는 이것을 자신이 계속 선대위를 컨트롤하기 위한 지렛대로 삼기 위해서 사무총장 사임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 열린 최고위원회에 참석을 예고했던 윤석열 후보는 회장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준석 대표도 모두 발언을 하지 않고 비공개 회의와 백브리핑 없이 최고위원회를 조속히 종료했다고 합니다. 자, 최근 선관위 구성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이준석의 패악, 이거 이대로 두고 봐도 되겠습니까? 당원 여러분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는 연일 이준석 소환, 이준석 사퇴로 들끓고 있는 국민의힘 홈페이지 할 말 있어요의 현재 시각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종인은 구태정치의 원흉이다. 뇌물 대신 출판 기념회를 열어 돈을 챙기는 수법 정말 질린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출판 기념회를 연다는 것이 이게 과연 양식 있는 정치인이 할 행동입니까? 사전에 계획이 됐더라도 당연히 취소하거나 연기해야 되는 것이 도리일 것입니다. 자, 다음 글입니다. 이준석, 한기호 당 사무총장 사의 수용 촉구, 대권가도 필수 요원, 사무총장, 정책위 의장, 여의도 연구원장. 네, 맞습니다. 이 세 자리는 대선 후보가 자기와 이 의사소통이 가능한 사람들로 채워져야 대선 운동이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다음 글 보겠습니다.
이준석, 김종인 때문에 잠이 안 온다. 국힘은 해산하라. 네. 국민들은 이러다 지난 문재앙이가 김경수 드루킹 수법으로 국민을 속여 대통령 되었듯이 양두구육을 뒤집어 쓴다. 네. 네, 다음 글 보겠습니다. 노인의 당이라는 인식을 불식시키고 당의 젊은 피를 수혈하고자 이준석을 당대표에 당선시킨 지금 당대표라는 자가 자기 정치, 당내 권력 다툼으로 비추어지는 행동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당원들이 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절체절명의 국가 위기에 정권 교체라는 사명을 완수하라고 국힘당에 당원 가입했는데 당대표가 당 지지율 다 까먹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더 이상 국힘당을 위해서 뒤로 물러나 자중하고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네, 다음 글입니다. 구태정치 김종인 아웃, 무능력 분탕 이준석 아웃. 이런 사람들이 당대표로 앉아있고 선대위 전권 운운하니 국힘이 이 모양이지요. 이런 사람들과 손잡지 말고 윤 후보 결정대로 선대위 꾸려서 잘 되든 잘못되든 윤 후보에게 맡겨봅시다. 네, 이게 당원과 국민들의 여론입니다. 네, 다음 분은 이준석 아웃, 김종인 아웃, 홍준표 아웃, 지상욱 아웃, 이준석의 하수인 모두 아웃. 이준석이가 지금까지 한 것이 뭡니까? 각종 어용 언론 매체에 나가서 꿀만 빨다가 어쩌다가 역선택으로 당대표 된 것 아닙니까? 이준석이가 꼴값을 떨다 못해 건방을 떨고 다녀요. 네, 아주 콕콕 찍어서 지금 선대위 구성에 도움이 안 될 사람만 쪽집게로 찍어냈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난 11일부터 연 5일째 이렇게 국민의힘당의 홈페이지 할 말 있어요 코너에는 이준석 소환, 이준석 사퇴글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태를 언제까지 방치할 것입니까? 국민의힘당에 사람이 없습니까? 자, 국회의원 100여 명 넘는 거대 야당 수권정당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 또 당의 원로들, 이 사태를 언제까지 방치할 것인지 양심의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저희 여론TV와 대윤방송에서는 이 상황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론TV와 대윤방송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